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성모님 메시지와 묵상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2013년 6월 25일에 주신 성모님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는 기쁜 마음으로 너희 모두를 사랑하고 티 없이 깨끗한 내 성심에 더 가까이 오도록 너희를 부른다. 그래야 내가 너희를 내 아들 예수님께 더 가까이 이끌어 줄 수 있고 그분께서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자양분인 그분의 평화와 사랑을 너희에게 주실 수 있다. 어린 자녀들아, 기도에 너희 자신을 열어라. 내 사랑에 너희 자신을 열어라. 나는 너희의 어머니이고 너희가 방황하고 죄 짓도록 홀로 내버려 둘 수 없다. 어린 자녀들아, 너희는 나의 자녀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도록 부름받았기 때문에 나는 내 아드님께 너희 모두를 봉헌할 수 있다. 나의 부름에 응답해 주어서 고맙다. 다음은 신경남 스테파노 신부님의 묵상 글입니다. 마음은 인간 존재의 중심입니다. 이는 성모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모님의 마음은 일반적인 마음이 아니라 티 없이 깨끗한 성심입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의 잉태를 받아들인 첫 자리가 바로 그 마음이고 성모님은 원죄에 물들지 않은 채 태어나 아무런 죄도 짓지 않으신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모님의 마음에는 오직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느님과 인류에 대한 사랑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은 거룩한 마음, 즉 성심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모님의 티 없이 깨끗하신 성심을 통해 이 세상에 오셨고 늘 그 성심 안에 머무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모님의 성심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께 더욱 가까이 가게 됩니다. 성모님의 목표는 우리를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이끌어 우리가 그분의 평화와 사랑을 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고 세상 그 어느 곳에서도 구할 수 없는 예수님의 평화와 사랑, 바로 그 평화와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하는 자양분이라고 성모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이 주시는 평화와 사랑이 없다면 인간은 육신적으로 살아있어도 겉껍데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를 얻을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완전한 길은 바로 성모님의 티 없이 깨끗하신 성심을 통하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알았으면 그 다음 행보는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입니다. 성모님의 성심에 더 가까이 다가가십시오. 성모님은 기도와 당신의 사랑에 우리 자신을 열라고 말씀하시지만 결코 우리의 자유를 거스르지는 않으십니다. 비록 열어라고 명령어를 사용하시지만 강제적으로 하지는 않으십니다. 성모님은 전적으로 우리의 자유와 선택을 존중하십니다. 그런데 왜 성모님께서는 기도와 당신의 사랑에 우리 자신을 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어지는 메시지에서 그 답을 주고 계십니다. 먼저 그분이 우리의 어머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어머니로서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고 싶어 하십니다. 두 번째로 성모님은 우리가 방황하고 죄 짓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우리 인생에 대한 하느님의 계획과 뜻을 알아들을 수 있고 죄를 피할 수 있습니다. 또 성모님의 사랑에 우리 자신을 열어 어머니의 보호에 우리 자신을 맡겨야 어머니께서 우리를 당신의 품에 안고 우리가 방황하지 않도록 또 죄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떠나시기 바로 직전 십자가 상에서 온 인류와 교회 그리고 사도들을 대표하여 그 자리에 서 있던 사도 요한을 보시고 성모님에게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요한에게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명에 의해 성모님은 온 인류의 어머니가 되셨고 인류는 성모님을 자신의 어머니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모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명, 즉 하늘의 명, 성소이고 소명입니다. 성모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받아들여야 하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성모님을 자신의 어머니로 모시지 않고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은 예수님의 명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성모님을 어머니로 모셔드리고 기쁘게 그분의 자녀가 되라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합시다. 예수님, 당신은 저희를 고아들처럼 내버려 두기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상에서 이 세상을 떠나시는 마지막 순간 당신의 어머니를 저희의 어머니로, 저희를 그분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님, 제가 성모님과 한 가족이 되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또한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들 역시 성모님의 자녀이기에 또한 저희 형제 자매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 당신께서 죽음 직전에 마지막으로 주신 귀한 선물인 어머니 마리아를 더욱 사랑하고 그분의 사랑에 저희 자신을 더욱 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성모님, 당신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당신의 요청대로 당신의 티 없이 깨끗하신 성심에 더 가까이 나아가오니 제 온 존재가 당신의 성심과 하나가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늘 예수님의 성심과 하나 되어 있는 당신의 성심을 통해 제가 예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그분과 완전히 하나 될 수 있게 해 주소서. 그를 위해 기도에 제 자신을 활짝 열고자 하오니 저를 끊임없이 인도해 주소서. 아멘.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이 글은 평화의 모후 사도에서 나오는 잡지 평화 2013년 7월호 8월호에 실려 있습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